안녕하세요. 착하게 말하기 착말입니다. 우선 제가 AP 상대로는 이렇게 성장 체력 룬을 들죠. 방어 룬을 안 들고 노란색을. 이번 판은 지금 현재 tier는 다이아4 한 60점 정도 될 거고요. 오랜만에 제가 그 본캐를 키우고 있죠. 제가 요즘 그 부캐 키우는 그 낮은 tier에서 다이아 가기 재미에 푹 빠져서 약간 다이아 구간 영상이 좀 소홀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낮은 tier에서 다이아 가기 영상도 벌써 MMR이 1700이라서 이 본캐랑 <laughs> MMR이 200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일단 빠르게 제가 그 부캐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빠르게 다이아를 찍고 낮은 tier 그 영상도, 그래서 다이아 아이디를 3개를 만든 다음에 다시 자유랭으로 돌아가서 새로운 템트리 같은 시도를 해보려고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고요. 아마 이번 주면, 다음 주쯤이면 다이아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또 제가 약속했던 대로 다이아 구간 영상은 제가 매일 꼭 올린다고 해서 이렇게 다이아 구간 영상을 찍고 있고요. 솔직히 이 판은 레전드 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팀원들이 이미 15분 서렌을까지 생각할 정도로 게임을 포기했고, 또 게다가 심지어 싸우기까지 했는데 그런 판을 역전한 판이라서 이렇게 많이 팀원들이 멘탈이 다 깨지고, 또 실제로 그 KDA도 많이 불리할 때 어떻게 일라오이가 역전할 수 있는지 가장 정석적인 이게 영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막 15분 팀은 진짜 망했다, 다 졌다, 그냥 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바늘 구멍에만큼의 희망이라도 그 가능성이라도 가지고서는 게임을 역전하는 방법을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진짜 이거는 정말 이긴 판 이긴데, 일단 모든 라인이 못하면 일단은 지는데, 일단 mid분은 좀 어느 정도 되게 잘하세요. 그래서 mid분이 잘하기 때문에 이게 역전이 다 가능했는데, 봇이랑 정글이 일단 초반에 엄청 말렸는데 역전하는 게임이니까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Q, W, E 스킬 순으로 찍고 스킬 선마는 E, Q, W 이렇게 찍고 있고요. 블라디미르에 대한 상대에 대한 설명을 제가 조금 잠깐 드리자면, 블라디미르가 엄청 소극적으로 하면 어떤 챔프라도 소극적으로 하면 상대하기 힘든데, 특히나 블라디는 더 힘든데, 블라디는 E 끌면 무조건 kill각을 낼 수 있어요. 6레벨에 됐을 때 E를 끌면 kill각 내기가 쉬운 champ가 블라디인데, 그 이유 중 하나가 피 웅덩이를 써도 데미지가 들어가요. 영혼을 끌어넣으면. 그리고 잠깐 top 설명을 하자고 하면, 지금같이 제가 방금 라인을 밀어놓고 갔죠. 그러면 지금 텔을 안 쓰고 걸어서 라인을 복귀했죠.
자, 침착하게 이끌었을 때는 피업을 해주고, 그렇게 라인을 빅 웨이브를 밀어놓고 가면 텔로 복귀하지 마시고 그냥 걸어서 복귀해도 되거든요. 라인 복귀를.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고, 블라디미르 상대로는 E를 끌었을 때 궁 쓰는 방법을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2대1이 가능하기 때문에 블라디미르가 이렇게 사리게 되면 그냥 차라리 2대1을 하면 되는데 그레이브즈가 top을 안 오죠. 6렙 때 그레이브즈가 top을 오면 오히려 쉽게 2대1이 강한 챔프라서 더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는데, 일단 그레이브즈가 top을 안 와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라인을 강하게 푸시를 해서 포블을 먹는 거죠. 그래서 제 이번 영상에서 이번 판의 목표는 포블이었어요. 포블을 먹는 게 목표였고, 포블을 먹기 위해서는 강하게 라인을 압박을 해줘야 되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또 강하게 압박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제가 텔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했고, 아까 텔을 안 쓰고 걸어서 왔죠. 그래서 템을 이제 불크를 가기 위해서 탐식의 망치를 사올 거예요. 그래서 탐식의 망치를 사고 이번에는 텔로 복귀를 할 거라서 편집을 안 하고 텔로 복귀를 하고, 아마 블라디미르도 텔로 복귀를 할 거예요. 그래서 강하게 강하게 라인을 푸시하죠. 뭐 어렵지는 않은데 블라디가 까다롭죠. 그래서 블라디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고, 후반 가도 블라디 잘하시는 분들은 엄청 까다롭죠. 이를 끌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고, 이제 제어 와드를 사서 이렇게 해주고, 그 top 하시는 유저분들이라면 제어 와드 하나씩 사는 거는 좋죠. 제어 와드 하나씩 사놓으면. 자, 또 강하게 압박할게요. 블라디가 또 라인 클리어가 좋은 챔프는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라인을 제가 강하게 푸시를 하면 타워를 지키기에는 힘든 챔프죠. 그래서 강하게 라인을 푸시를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붙어서 E를 땡겨주고 평 W, 그 다음에 이거 깨면 좋죠. 평 W하고 죽이고 느려졌을 때 Q. 느려지면 Q를 맞추기가 조금 더 쉽죠. 그래서 이렇게 느려졌을 때 Q하고 촉수 이용해서 W 스킬을 이용해서 강하게 라인을 밀어주면 타워를 좀 끌기 쉽죠. 또 이렇게 몰아넣었을 때 그리고 또 더 끌기가 쉬워요. 이 스킬을 끌기가 상대방을 몰아넣었을 때 더 쉽기 때문에 이렇게 끌어주면 또 느려졌을 때 Q. 이번에는 안 맞으려고 피웅덩이를 썼죠. 아, 이번에 E를 끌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고, 이렇게 mana가 없을 때는 바로 집에 가는 게 좋은데 애쉬님이 여기서 맞췄거든요. 집에 가기 전에 쏘신 것 같은데 그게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놀랬어요. 그래서 집 가려고 했다가 애쉬님 덕에 CS를 좀 더 먹고 가죠. 이까지 끌어놓고 와서 피업도 더 잘 되고 블라디도 더 괴롭힌 상태로 집에 갈 수 있죠.
자, 이제 다시 집으로 가서 템을 점화석을 사왔죠. 쿨과 불크를 가기 위해서 점화석을 사오고 계속 압박을 해요. 그부가 오면 더 좋고, 그부 안 오면 나는 포블 먹겠다, 이렇게 상대방한테 어필을 해주는 게 좋아요. 확실히 블라디미르가 약간 라인을 밀었을 때는 CS 먹기도 힘들고 라인 클리어가 힘들어서 지금 거의 포블 먹기가 좀 쉬워지고 있죠. 10분인데 지금 리신님도 top에 안 오고 그부도 top에 안 오니까 더 밀기 쉽죠? 계속 이렇게 라인을 계속 압박해주면 어느샌가 벌써 반피가 넘게 깎았죠? 이를 밀어넣었을 때 이끌기가 좀 더 쉬우니까 끌고 타워에 안 먹게, 이렇게 타워에 안 맞게 굳이 억지로 때리려고 하지 말고 저기로 끌어놓은 건 그냥 Q 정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Q skill 정도 맞춰주고요. 또 강하게 밀죠, 라인을. 계속 계속 밀면 돼요.
아군이
그리고 또 E를 끌면 좋을 텐데 살짝 아쉽고요. 지금은 집에 가는 것보다 이제 텔 타이밍에 맞춰서 집에 가는 것도 좋고, 또 불크를 사오는 것도 좋죠. 불크를 사오기 위해서 950원이거든요, 불클이. 그래서 한 웨이브만 먹으면 되니까 딱 이 한 웨이브만 빠르게 먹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부터 팀이 좀 싸우고 있거든요. 이때부터 조금 팀이 싸워서 약간 저도 조급함이 생기기 시작했지만, 이럴 때 조급함 가지지 마시고, 이럴 때는 좀 약간 멘탈을 좀 더 싸우는 분들을 말릴 수는 없어도 제 멘탈은 잃지 않도록 이렇게 게임을 하고, 불클 사고 포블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텔을 쓸게요. 포블이 아니면은 텔을 아껴야 되겠지만 포블 먹어야 돼서 포블을 꼭 먹어야 돼요. 지금같이 팀이 불리할 때는 포블이 진짜 엄청 좋아서 포블을 적한테 뺏기면은 불리하거든요. 지금 포블을 적이 먼저 먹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라서 봇이 이거 뭐죠? 제가 이렇게 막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을 가끔 쓸 때가 있는데 포블을 안 뺏기기 위해서 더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죠. 제가 이제 이번에 좀 먹으면 좋을 텐데 포블을 또 밑에서 싸우고 있는데 손해를 보고 있죠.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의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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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해졌죠. 여기서 이끌었으면 킬각이었는데 이를 아쉽게 못 끌었고, 거의 애쉬님은 리신님에 대한 불만이 너무 심하신데, 이렇게 팀이랑 게임할 때 역전도, 이 게임이 역전을 하거든요. 역전도 할 수 있는데 너무 안 싸우고, 지금 벌써 15분 서렌 얘기가 나오죠. 자, 궁 쓰고 본체 W 쓴 다음에 영혼만 때려도 죽죠. 피운덩이 상태인데도.
지금 보면 벌써 거의 애쉬님이랑 리시님은 15분 서렌을 확정을 지으려고 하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역전의 팁으로 들어갈게요. 역전의 방법. 일단 솔킬을 한 번은 따내야 돼요. 이렇게 솔킬을 따고 포브를 먹어야 돼요. 포브를 먹었죠. 자, 이제 두 번째. 지금 이걸로는 부족해요. 이걸로는 부족하고, 이제 상대방도 봇을 이제 곧 밀 거예요. 봇을 밀면 이렇게 지금 7대2죠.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는 차라리 봇이 top에 오게 하는 게 나아요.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있다가 설명을 드리고요. 계속 또 압박을 해주죠. 그레이브즈야 와라. 나 그레이브즈야 와라. 이런 생각으로 압박을 해주고, 여기서 궁을 조금 생각을 고민을 했는데 궁을 썼으면 죽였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렇게 그부한테 궁을 쓰는데 조금 아쉽죠. 차라리 블라디한테 궁을 썼으면 좋겠는데 그브가 오면 이를 끌어서 궁을 쓸 생각으로 궁을 아낀 게 오히려 이럴 땐 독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딱히 크게 설명할 건 없고, 이렇게 그래도 밑에서 애니비아를 잡아서 그나마 다행이고요. 다시 이제 저희 봇이 깨졌죠. 이제 케이틀이 일로 왔죠. 자, 여기서는 집중을 해야 돼요. 집중을 해서 2대2를 이겨내야 저희 팀이 이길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그냥 무난하게 가면 무난하게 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스킬도 집중해서 끌고 한번 집중을 해볼게요. 여기서 게임에, 여기가 아마 이 게임의 터닝 포인트거든요. 자, 미니언들 잘 정리해주고, 끌렸지만 당황하지 말고, 이도 못 끌었지만 당황하지 말고 궁풀 써서 하면 캐틀 먼저 잡고 침착하게 WQ를 사용해서, 저는 이거 잡고 죽자라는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애쉬님이 그 블라디한테 궁을 써서 궁을 끊었는데 여기서 그부가 부시에 숨어 있었나봐요. 그래서 그 블라디가 끊자마자 이렇게 했고, 한 번으로는 부족하죠. 그래서 또 지금 많이 불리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근데 저기 딱 알아봤죠. 혹시 슬램덩크를 보신 분들이 계시면 알텐데, 이런 좋은 리듬, 그 슬램덩크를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슬램덩크에서 뭐 강백호라는 주인공이 있는데 그 주인공 혼자서 이 게임을 약간 미묘하게 뒤집는 상황이 나와요. 그래서 아마 해남이라고, 해남전인데 거기서 자, 여기 집중해서 궁 쓰고 W를 최대한 연막탄 있지만 집중해서 피흡을 하면서 한 번 더 W 쓰면 나이스죠. 지금 굉장히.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설명을 다시 하자면 제가 지금 적한테 있어서의 나쁜 리듬을 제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저희 팀한테는 좋은 리듬을 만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적도 그걸 알고 저를 한번 자르려고 이렇게 4명이 다 왔는데 오히려 그 4명이 오히려 더 큰 손해를 봤죠. 저는 그부랑 둘밖에 없었고 에코님도 나중에 오신 거고, 그래서 봇도 밀고 거의 게임이 여기서 완전히 뒤집어졌죠. 그래도 잘잘한 실수들 때문에 아직 완벽히 이기지는 못했지만 여기서도 저랑 이제 하지만 리시님이 팀원들이 먼저서 그냥 포기하면 됐는데 여기서 Q를 맞추고 또 들어가서 허무하게 죽어줬죠. 그래서 약간 여기서 또 안 좋은 상황이 됐지만 그래도 또 더 집중을 해서 일단, 그리고 템은 스테락이랑 블라디가 좀 블라디, 그레이브즈, 케이틀린 다 피흡이 좋은 챔프다 보니까 제가 이걸 갖죠. 그리고 운영을 하고 싶었는데 그 치감검을 갖죠. 처형인의 대검을 갖고, 여기서 텔을 정말 쓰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이 텔을 썼죠. 저는 이제 저희가 많이 유리하니까 제가 보수로 해서 운영을 하려고 했는데 바론을 먹으면서 에코님이 굉장히 한타를 잘해주세요. 거의 그 한타를 지배한 건 에코님이고, 이 게임을 반전시킨 거는 저고 한타를 지배한 건 에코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드와 top이 캐리를 한 거죠. 여기 2가 좀 아쉬웠는데 여기서 또 제가 볼 때 여기서 남 탓을 하기는 조금 그렇대. 라카님이 조금 이번 판에서는 아쉬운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라카님이 좀 아쉬운데 그래도 게임을 이기고 또 여기서도 에코님이 굉장히 좋죠. 이끌어주고 이 촉수만 만들어줘도 상대방들이 엄청 까다로워서 그냥 일을 최대한 잘 끌어주는 게 좋고요. 한번 집중을 또 해볼까요? 집중을 해서 상대방 챔프들이 또 여기서 리시님이 제가 일을 끌었는데 제 쪽으로 차주죠. 그러면 잡기 엄청 쉽죠. 여기서 쓰레쉬님이 풀도 쓰셨는데 여기서 저도 욕심을 내죠. 저도 여기서는 그냥 쭉 빠지는 게 좋은데, 그래서 제가 지금 신발이 좀 없어서 느린데 여기서 이를 끌려고 한번 욕심을 낸 게 화근이 됐죠. 그래서 벽에도 막히고 해서 풀을 써서 무리를 했는데 타워도 많이 맞고 또 그래서 이건 뭐 이 장면은 뭐라 할 말이 없이 제가 그냥 잘못한 거네요. 그냥 풀로 무리를 했고 뭐 설명드릴 것도 없이 제가 잘못해서 다음부터 이런 장면이 없도록 하고, 여기서 또 미드에서 좀 애쉬님이 또 죽으셔가지고 제가 운영으로 가고 싶은데 운영이 계속 안 되는 상황이 되죠. 운영이 안 되는 상황이 돼서 그 라인을 지켜야 되죠. 라인을 지키고 굉장히 게임이 다시 다시 이렇게 역전이 됐는데 이럴 때는 뭐 어쩔 수 없죠. 이제 제가 보스로 가는 게 가장 좋은 수라서, 비록 텔이 아직 90초지만 봇이 가는 게 가장 좋은 수인데 텔이 90초라서 봇으로 가지 않고 차라리 이렇게 뭉쳐서 뭔가를 하는 것도 좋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왜냐면 애쉬다 보니까 애쉬가 강제 이니시가 굉장히 좋죠. 여기서 최대한 집중을 해야 돼요. 집중해서 E 땡기고 평 W하고 궁 바로 쓴 다음에 녹이고 이제 추노까지 하면 좋죠. 자, 여기서 E 끌고 Q로 해서 이제 낙하님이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서폿이다 보니까 딜이 조금 부족하죠. 그래도 불미 블라디미르를 개피를 만들고 또 그레이브즈까지도 죽였으니까 애니비아까지도 죽였으니까 밑에서 이거는 뭐 바론을 먹었죠. 이제 바론을 먹으면 게임은 거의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죠. 게다가 에코님이 또 캐틀까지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론을 먹으면 이제부터는 운영을 하면 돼요. 이제 운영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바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운영을 하고 바론을 먹었을 때 운영이라고 하면 보스로 가는 거죠. 일단 용을 먹을 때까지는 앞에서 같이 지켜주고, 이제 용을 먹은 다음에는 저는 이제 보스로 가고 팀원들은 미드로 가고, 여차하면은 텔을 써주는 게 좋은데 일단 맵을 잘 보고 맵을 보거나 이렇게 해서 텔을 써주는 게 좋은데, 일단은 저는 바로 이 봇을 억제기를 깨려는 걸 목표로 삼았어요. 지금 텔을 써도 됐는데 그냥 차라리 적 5명이 다 올라가 버렸으니까 제가 억제기까지 밀어버리는 게 더 이득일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럴 때 오히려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억제기를 미는 게. 자, 빠르게 억제기를 밀고, 일단 팀원분들이 5대4 싸움을 굉장히 잘해주셨죠. 물론 저희 팀원분이 3분이 죽고 적은 2명이 죽었지만 그래도 3대2 교환했으면 굉장히 잘해주셨고, 저도 억제기 밀었죠. 저는 이 억제기 선택이 제일 더 좋았다라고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에코님은 제가 물릴 줄 알고 텔을 써주셨는데, 저도 이제 집에 가야죠. 여기선 이제 집에 가서 봇을 억제기 밀어놨으니까 또 운영을 해야 되죠.
아직 바론이 있기 때문에 바론을 이용해가지고 빠르게 집을 가서 top으로 가는 게 좋겠죠. 이제는 top으로 가서 또 아까와 같이 5대, 저는 top에서 대치를 하고 팀원분들 4분이서 하는데 라카님이 또 <laughs> 봇이 처음에 힘들었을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아요.
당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조금은 알 것 같은데, 일단 밴시 깨주고 하고 궁 써서 본체 때린 다음에 영혼 바로 죽죠. 블라디미르는 1대1로 절대 어렵지 않은 챔프고, 이 사이에 이제 미드에서 더 이득을 볼 수 있죠. 침착하게 적중해서 W 하면 그분까지 죽였으니까 이제 미드 억제기까지 밀면 게임이 많이 유리해지죠. 거의 게임이 끝났죠 이제 이러면. 저는 이제 텔로 복귀를 하려고
파괴했습니다.
이제 텔을 top에 썼어요. 일부러 top에 썼고 미드에 써도 게임은 더 어디에 써도 상관이 없었지만 템은 막템은 많이 게임이 안 끝난다고 했으면 가엔을 가려고 BF로 갔고요. 게임은 끝났죠. 일단 제가 판은 만들고 캐리는 에코님이 해주신 것 같아요. 굉장히 에코님이 엄청 잘해주셨죠. 제가 다이아 구간 영상을 <laughs> 오랜만에 올렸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제 딜량 한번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그리고 일라오이 관심 많으신 분들, 제가 이렇게 하루에 두세 개씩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일라오이 관심 많으신 분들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딜량은 역시 에코님 1등을 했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짜 대단히 감사합니다.